안 돼. 우후후후. 와, 벚꽃 예쁘게 폈네. 아, 재밌겠다. 벌, 벌써 설레는데? 오른쪽, 여기.
그 빠지면 고기 맞춰서 바로 타고 가죠.
음.
앞에 가 있어요.
네.
네? 아, 오백만 원?
아, 그냥 팔백만 원이라 하지. <laughs>
오백만 원이라뇨, 형.
오백만 원 아니잖아요, 근데.
뭐하잖아. 와, 우리 네 명 진짜.
나,
오랜만이네.
야.
아, 개멋있어.
나 오지탐험대 드디어 다 모였다. 와, 진짜 대박. 갑시다.
달려!
우후!
아, 근데 참, 진짜 못 막히네. 아.
아, <laughs> 달렸네, 씨. 못 달려. <laughs> 겨드랑이. 아니, 그걸 왜 남이 해주냐고. <laughs>
아, 벌써 갔어. 아, 예.
또 패불라나. 하지 마라.
오! 아, 나 저거 저렇게 하면 무섭던데? 아니, 수성못 벚꽃 이렇게 볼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
이거 생각보다 엄청 안 찍다, 맞지?
음.
이거 비 오면 진짜
어, 맞아. 근데, 어, 비 소식이 없더라, 요새.
너무 오래 가던데.
하수구 다 막힌데 씨. 감성 씨. 와장창 됐다 바로.
어, 어차피 안전운전 해야 되기 때문에.
맞아.
아, 맞네.
오늘은 안전발입니다. 하정우네.
그럼 그럼. 아니, 우리 언제 안전발이 아닌 적이 있었나? <laughs>
아후.
야호 뭐야호. 어, 너무 좋다.
아직 근데 좋다잉.
<laughs>
아, 오르막길이네? 어, 시동 꺼먹으면 어떡하지?
기다려, 내가 기다려줄게.
어, 어.
뒤에서 기다려줄게. 그치. 천, 천천히 나와야 돼.
야, 천천히 넣어.
갑시다. 천천히 천천히. 저 앞에 에스케이 뭐예요? 에스케이?
어, 에스케이 확인.
저기, 저기로 갑시다. 음. 여기 좋지롱.
구백이십오.
야, 한, 한 사람당 하나씩 잡으면 되겠노. 아, 세훈이 글로 가는구나.
아, 아,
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.
난 오천 원 들어갈 것 같은데?
카드가 없으시면 없음 단추를
얼마나
신용카드 조회해주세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세상을, 세상을 진짜.
<laughs> 저 왔어요. <laughs> 바로 출발해야 됩니다. 아, 개웃기네.
아, 바로 가자. 차 안 올 때 갈게.
네. 좋다. 와, 오른쪽에 풍경 개좋네?
와.
우와.
아, 이거.
아, 근데 그랬지. 이거 빠느리네, 진짜. 뭐해, 그랬죠. 빨리 가.
아, 뭐해.
오사구사, 오사구.
저 앞에 트럭 때문이가.
아, 맞네. 그렇고.
얘도 안 가. 항상 이 막힌다고 차선 바꾸면 앞에 차도 안 가. 개빡침.
왜 우리 앞에는 다 안 가냐?
그러니까 이 차선 갈까요?
오케이.
오케이. 들어오세요.
여기 매너비스.
오케이.
여기 제주도 맞지?
응. <laughs>
여기.
뭐야 뭐야.
여기 제주도라고?
제주도라고.
아니야, 이틀 내일 출근이야. 아, 제주도다.
<laughs> 어,
아, 하동은 졸라 멋있다.
아, 이태원 진짜 몰라 멋있다.
뭐, 했, 뭐 했는데요?
<laughs>
둘 다 뭐 했는데 뭐. <laughs> 한 것도 없구만.
야, 깜빡한 로드 뒤간다.
걸릴 게 많나? 와 이래 느리게 가.
아들 무슨 아이가, 이거.
아, <laughs> 무면허.
보면은 아이가 저거. 아,
아, 탁스. 와, view 진짜 좋다.
아,
오른쪽에 트럭 갑니다.
어우,
오, 개 무서운데?
커브. 아, 커브 일반인데 백이십오 도가 진짜 무서웠네.
코너. <laughs> 그니까요.
어, 진짜 미치겠다.
와, 여기 진짜 이쁘다.
어, 고마워, 상대가.
아,
아, 찡긋. 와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
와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, 하동 졸라 멋있다.
벚꽃놀이 지대로 한다, 와. 와, 여기 벚꽃 진짜 이쁘게 폈다.
그러게요. 아, 이제 풀들이 잘하는 뭐나?
아, <laughs> 일할 생각에, 씨. 벚꽃 최고.
자유롭게
저 하늘을.
아이씨.
살아가도 놀라지 마.
그니까, 와. 저 형 왜 저래? <laughs> 저 형 왜 저래?
아, 근데 여기 벚꽃이 이렇게 다 있었구나.
와, 그니까. 나 여기 이렇게 피어있을 줄 몰랐잖아. 오늘 코스 너무 좋고.
어, 이거 보이나? 이백오십 미터 앞에서 우회전요.
아, 예?
어, 일 차선을 대기해야 된다.
뭐야?
다음 날, 다음에 조심하세요.
아, 다음 뭐야, 다음.
앞에 가 있을까?
그러던가요. 지 혼자 감.
아, 아,
아, 그, 왕따래요.
아,
<laughs>
아이.
저 뭐야? 와, 메테오 탄다.
어, 저기 진짜 있어. 어, 저 사람 뭐야? 어, 어떡해. 어, 어.
아는 척 하지 말자.
아, 왜?
아름다워.
<laughs> 와, 진짜 아무것도 없네. <laughs>
호호벌판.
그러니까 뭐 벚꽃도 없어. 이씨.
아,
아, 냄새. 아, 아, 정훈이 형.
아, 광고 좀 끼지 마라. 아, 라이더다.
인사해줬어. 끄덕 끄덕 했다. 끄덕. 어, 끄덕 하더라. 앞에 아무것도 없네.
와, 진짜.
진짜 허벌판이다.
아, 상태가.
네?
아, 영상도 찍어줘. 헤헤.
싫은데요?
오케이. <laughs> 껄껄껄.
<laughs>
아, 아,
아, 멋있어.
어, 좋습니다. 다 지나가세요, 제 앞으로. 자, 천천히 갈게요. 어. 우와. 아, 여기 좀 좋네. 여기 좋네, 여기 좋네. 우와.
어, 나 진짜 좋다.
와, 감성 미쳤다.
뭐야, 오,
오.
표정 봤어?
어. 아니, 나 저런, 저렇게 해맑은, 해맑은 사람 처음 봐.
어, 싸움, 싸움, 싸움.
아, 그래?
네, 전 이도로 처음 여기서 다 태우자.
나 여기 갓길에요. 오케이. 천천히. 와, 여기 벚꽃 있노? 엄청 크게.
일단 걸어놓고 내려요. 걸고 내리세요.
네. <laughs> 아, 이제, 이제 반 탔어, 반. 반 탔어, 반. 우와. 우와, 여기 뭐야? 와, 근데 진짜 아까 잘 쉬었다, 거기. 쉬자마자 커브 타네. 우왕, 왕, 왕. 와, 이거 살짝 그거 영덕 갔다 돌아올 때 느낌인데? <laughs> 야, 잘 타네, 다들? 난 무서워 죽겠는데. <laughs> 와, 여기 도로 진짜 난리가 나. 와.
자, 오른, 아, 저거 이- 멋지다고. 오른쪽에. 이거 소통, 이거 바디랭귀지 해야 되는 게 너무 골 때리네. <laughs> 아니, 사십 킬로미터 남았네. <laughs> 인사해줬다. <laughs> 애들 손 흔들길래 흔들어줬어. 이야. 아. 와, 와, 토로, 씨. 와, 씨. 우와. 좋다. 좋은데, 바람 너무 많이 불어. 세훈아, 이거 보여? 벌레 터진 거 보여? <laughs> 여기 터짐. 딱 미간 사이에 터졌어. 아, 아, 살짝, 이거 뭐지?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? 와, 왼쪽에 뭐야? 와, 와, 저기 살고 싶다. 진짜 이쁘다. <laughs> 아, 나 봤어. <laughs> 우악! 와, 여기 좋네. 사 점 칠 킬로미터 팔 분. 와, 근데 풍경 너무 좋은데, 왼쪽에? 그니까요. 너무 이뻐. 벚꽃, 벚꽃. 오늘 진짜 벚꽃 징하게 본다. 너무 좋다. 높은 방지턱.
A few moments later.
개 좋아. 아, 오르막 극혐인데? 직진이네, 직진. 와, 벚꽃은 사랑입니다. 와, 이거는 진짜 사진으로 남겨두고 싶은데 카메라를 못 꺼내네. <laughs> 액션캠 찍고 있겠지 뭐. <laughs> 우와, 바다 보인다. 와, 우와, 우와, 뭐야? 뭐야 이거? 어, 구십 도거든? 와, 네. 아, 여기, 여기 그냥, 그냥 예술인데? 이쁘겠다, 바다 쪽에. 와, 와, 이 길 미쳤네. 와, 오늘 코스 진짜 대박이다. 와, 음, 아, 밑에 놓으면, 놓으면 안 좋아. 와,
와, 미쳤다, 이거.
<laughs> 오늘 진짜 대박인데? 우와. 아니, 조합이 너무 좋잖아. 바다랑 벚꽃. 아, 미쳤다. 와, 너무 좋은 거 아니요?
어, 뭐야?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. 음. 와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와, 너무 이쁘다. 안막이냐, 안막이자. 어, 뭐야, 이거? 야, <laughs> 야, 놀래라. 아니, 뭐, 아니, 도로 바로 앞에 있냐, 어떡해? 우와. 우와, <laughs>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. 그러니까. 이제 벚꽃 저도 여한이 없다. 와, 너무 좋다, 여기. 방지턱 두 번, 아! <laughs> 야, 높다, 이. 아, 뭐야, 이제 하이파이브 해주고 싶게 생겼잖아. <laughs> 들어오세요! 네! <laughs> 와! 대박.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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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
뭐 다칠 거 있어?
다칠 거요? 개고생시켜. 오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됐어, 됐어.
아, 각, 각 미쳤다. 아, 딱이다, 딱이다. 너무 이쁜데? 우와, 뭐야? 콰이강, 콰이강, 콰이강. 와, 길 너무 이쁘다. 와, 양쪽에 바다. 왕왕왕. 음. 조심해서 세워요. <laughs> 존나 무섭다. 정훈이 형, 와. 아, 그때처럼. 괜찮지.
저도야 재밌었어. 안녕. 기름 게이지 떴어? 벚꽃잎. 어우, 기름 냄새나. 형 기름 흘렸어요? 왜 기름 냄새 나지? 유후! <laughs> 아이고, 형이 좀 다, 앞으로 싹 나가요 이제. 그렇지. 아이 좋아. 벚꽃 파티 중. 아, 겁나 힘드네. <laughs> 아, 씨, 다리 아파. 전 후진주차? 아, 뺄 때 쉽게. 아이씨, 나 되게 어중간한 데 걸렸어. 짜증. <laughs> 한 칸에 다 세우자고? 으악! 오케이, 그쵸. 오케이. 아, 힘들어. 오씨, 이거 개무섭네.
<laughs> 예, 거기네. 이치현 혼자 앞으로 나간대. 털어. 세훈 넣을 거야? 아, 어차피 넣어야 되지. 전우조네. <laughs> 개귀여워. 아, 뭔데 중간에 하나 따로 뭐야 저거. <laughs> 신기해요. 커플인가봐. 개빡치네. 가자. <laughs> 들릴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이 다섯이 같이 다니는 줄 알겠지? 아, 신호됐다. 엘아이티 카페. 너 안 갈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가다가 집으로 빠져, 그럼. 신기하다. 뒤에 라이더. 와. 헤드라이트는 그거 레벨 같은데. I'm on the next level. 도착! 사람 별로 없네? 뒤에 차 조심. 뒤에, 뒤에 차 조심.